호기심 딱지 갖고 싶은 사람 Say ho! 호호호! 어서 어서 호기심을 풀어봐. 최고다 호기심 딱지 꼭 갖고 말 거야.
아, 시원해. <laughs> 호떡아, 이제 너 세수해.
싫어, 귀찮아.
뭐? 너 눈곱 있어. 자고 나면 세수해야지. 자꾸 게으름 필 거야.
나 게으름 필 거야. 세수하기 귀찮아.
아이, 참. 얘를 어떡하면 좋지? 아! 호떡아, 너 그 이야기 기억 안 나지?
어? 기억 안 나? 응? 어? 무슨 이야기인지 얘기 안 했잖아.
<laughs> 아, 무슨 이야기냐면 잠자는 내 맘대로 공주 이야기야.
아, 자기 맘대로 막 하는 공주 이야기.
응, 무슨 이야기인지 너 기억나?
아니, 기억 안 나.
아이고, 그렇구나. 또 기억이 안 나는구나.
공주가 잠자다가 무서운 꿈을 꿨나 봐.
아, 좋아. 그럼 이 누나가 다시 얘기해 줄 테니까 이번엔 잘 기억해.
우와, 역시 우리 누나가 최고야, 최고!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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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빵
호기심 빵빵 궁금한 이야기 나와라 빵빵.
자고 나면 더 많이 생기는 눈곱.
쫓아오지 마!
열심히 도망가는 사람은 내 맘대로 공주. 뱅가르 뱅가르. 열심히 쫓아가는 사람은 빙그르르 의사야. 공주님, 세수하셔야죠.
아, 그만!
뱅가르 세수하셔야죠. 한 시간 전 빙그르르 의사는 공주의 아빠인 왕을 만났어.
공주가 세수하는 걸 너무나 싫어하니 정말 걱정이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눈에 불을 켜고 공주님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 잔소리! 아니, 걱정의 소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만 믿겠소이다.
뱅가르. 그때부터 빙그르르 의사는 공주를 쫓아다닌 거야.
따돌렸나?
뱅글.
제발, 제발 그만 좀 쫓아와요.
아이, 공주님, 도대체 세수를 안 하는 이유가 뭡니까?
세수하면 잠 깨잖아요. 아니, 그리고 금방 또 잘 건데 귀찮게 세수를 왜 해요?
자고 나면 눈곱이 낍니다. 세수를 해서 눈곱을 떼야 눈도 건강해지고. 아. 공주님, 어디 가세요? 뱅글, 뱅글, 뱅글. 공주님, 어? 안 계시네? 응? 이 소리는 코 고는 소리. 혹시... 어머! 아니, 왜 여기서 주무시는 겁니까?
저기 돼지가 날아요!
돼지가 날다니 정말 신기한 일이로군요. 공주님, 어디 가시는 겁니까? 빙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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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주님, 공주님! 도대체 어딜 가신 거야? 어? 아! 공주님! 어머나! 어머나! 어머! 아이, 공주님 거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
여기까지? 어머. 제발, 제발 그만 좀 쫓아와요.
아니, 공주님! 그 눈곱 부자 됐어요. 그 세수하셔야 합니다요. 그 빙글!
공주야!
공주님!
아이, 공주야!
어디 계십니까?
아이, 도대체 어디로 간 거냐?
이 소리는 분명 공주님의 코 고는 소리입니다.
아이, 가만. 소리는 들리는데 공주는 안 보이네.
눈이 안 떠져요. 아빠, 의사님, 눈이 안 떠져요.
공주가 세수를 계속 안 하는 바람에 눈이 안 떠질 정도로 눈곱이 많이 생기고 만 거야.
눈곱 때문에 눈이 안 떠지다니.
그러니까 자고 나면 세수를 잘 해야 돼.
알았어, 누나.
응?
근데 누나, 자고 나면 왜 눈곱이 많이 생기는 거야? 왜 눈곱이 많이 생기는 거냐고? 왜?
그러니까 말 안 해줄래.
뭐야, 그런 게 어딨어.
내 맘대로거든.
아하, 내 맘대로 공주를 흉내내는 거 보니까 누나 잘 모르는구나.
아, 들켰네. <laughs> 아, 맞다. 호기심 딱지가 있었지? 호기심 딱지 나와라! 우리들의 호기심을 풀어줄 수많은 딱지들. 그중에서 오늘 필요한 건 바로 눈곱 딱지. 눈곱 딱지야, 궁금한 걸 알려줘!
아, 눈동자 요정님이다.
눈동자 요정님이다.
안녕.
안녕하세요. 어? 근데 밑에 노란 건 뭐예요?
이건 눈곱이야. 내 맘대로 공주가 세수를 너무 안 해서 이렇게 쌓였지.
근데 눈동자 요정님, 자고 나면 눈곱이 왜 많이 생겨요?
그건 코 눈물관 때문이야.
코 눈물관?
난 깨끗한 걸 정말 좋아해. 그래서 조금만 불편해도 눈물 요원을 부르지. 어? 피곤해서 그런가? 눈이 좀 불편한데. 눈물 요원! 눈물 요원!
눈물이 줄줄, 눈물이 줄줄. 눈동자 요정님께 경례! 눈물! 눈동자 요정님 부르셨습니까?
응, 눈이 좀 불편해. 어서 해결해줘.
네! 눈물 발사!
발사!
그런데 살다 보면 먼지 같은 이물질이 눈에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 너희들 뭐야?
뭐긴 먼지지. 와, 여기 왠지 좋다. <laughs> 그럼 우리 여기서 오래 살자.
누구 맘대로? 눈물 요원! 눈물 요원!
줄줄 눈물이 줄줄 눈물이 줄줄 눈물이 줄줄.
눈동자 요정님을 구하라!
눈물 발사!
이렇게 눈에 쌓인 이물질에 눈물이 섞여서 말라붙은 것을 눈곱이라고 해.
아, 근데 눈곱은 밤에 잘 때만 생겨요?
아니, 눈곱은 낮에도 생겨. 왜냐하면 눈물 요원은 계속 낮에도 눈을 깨끗이 청소하거든.
자자, 이제 치우자.
네! 눈곱을 치우자! 눈곱을 치우자!
눈곱을 치우자! 자, 내려간다!
눈물과 눈곱은 코 눈물관으로 빠져나가는데
눈곱이 너무 많아.
에이, 괜찮아. 우리 다 갈 수 있을 만큼 엄청 넓어.
자, 준비됐지?
가자!
낮에는 코 눈물관이 넓어서 눈곱을 쉽게 치울 수 있지.
내려간다! 쭉!
하지만 잠잘 때는 필요한 산소의 양이 줄어서 코점막의 크기가 변하고 코눈물관이 좁아져.
치우자! 자, 코 눈물관이 좁아졌어!
아, 진짜요? 그럼 어떡하죠?
줄을 서서 천천히 버린다!
네!
자는 동안 코 눈물관이 좁아졌기 때문에 눈물과 눈곱이 잘 빠져나가지 못해서 자고 나면 눈에 눈곱이 끼어 있는 거야.
눈이 안 떠져요!
아, 그래서 자고 나면 눈곱이 잘 끼는 거구나.
그래, 눈물이 밤새 열심히 청소하지만 다 치우지 못한 눈곱이 눈에 붙어 있는 거야. 하지만 너희가 도와주면 내가 더 건강해질 수 있지.
어떻게 도와요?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하는 게 뭐지?
아, 세수요!
그래, 세수를 하면 눈곱이 없어져서 깨끗한 눈이 돼. 잘 도와줄 수 있지?
네!
그럼 난 너희를 믿고 가볼게. 안녕!
안녕히 가세요. 눈물과 눈곱이 코 눈물관으로 나간다니 신기하다.
맞아. 우리 몸은 이렇게 저렇게 다 이어져 있는 것 같아.
<laughs> 아참, 내 맘대로 공주는 어떻게 됐어?
공주가 어떻게 됐냐면 그날 이후 내 맘대로 공주는 자고 나면
잘 잤다. 아, 세수부터 해야지. 깨끗하게 세수하니까 눈곱도 하나도 안 끼고 더 예뻐진 것 같네. <laughs>
이렇게 항상 세수를 깨끗이 해서 눈 건강을 잘 지켰대.
<laughs> 다행이다. 나도 빨리 세수하러 가야겠다. 그 전에 나 눈곱딱지 주면 안 될까요?
좋아, 노래 잘하면 줄게.
우와, 최고 최고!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할까?
Let's go!
이물질이
눈에 쌓이면
눈물 나오고
이물질과 섞여
말라붙으면
눈곱이 되지.
우와, 우리 호떡이 잘하는데.
또또또.
좋아, 그럼 계속해볼까? 잠을 잘 때는
코 눈물 관이
좁아지고
눈곱 내보내기
어려워져서
눈곱 많이 끼지.
우와, 저 여기.
우와, 눈곱 딱지 받았다. 만세! <laughs>
호기심 딱지 갖고 싶은 사람 Say ho! 호호호! 어서 어서 호기심을 풀어봐. 최고다 호기심 딱지.
꼭 갖고 말 거야.